할렐루야. <clears throat> 찬송 부르겠습니다. 삼백팔십이 장입니다. 삼백팔십이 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clears throat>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든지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출애굽기 이 장 들어갑니다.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십 절까지. <clears throat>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어, 장가들어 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에, 레위 가족, 레위 사람, 고핫 자손의 한 남자가 같은 레위 여자 족속에게 장가를 들었다. 혹시 기억을 하시는 모르겠네요. 이 모세의 아버지 이름이 누구예요? 다른 데 나오거든요. 잊어버리셨어요? 아므람이라고. 아므람이. 엄마 이름은 혹시 기억하세요? 모세 어머니. 예. 요게벳. 요게벳이죠. 모세의 누이 이름은 기억하겠다. 모세 누이 이름이 뭐예요? 어? 마리아? 미리암. 미리암이죠. 그러니까 아므람과 요게벳 사이에서 삼남매를 낳았죠. 미리암. 지금 미리암이 막 왔다 갔다 또 하는 거 보면 열 살 이상은 됐겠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누굴 낳았어요? 모세 말고 형이 있잖아요. 모세요. 아론을 낳았죠. 세 살 차이예요. 그러니까 아론 낳고 그다음 모세를 삼남매를 낳은 것으로 이제 성경은 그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지금 모세가 태어날 때 이랬으면 아론은 세 살, 세 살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친, 아론은 여기에 해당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애 낳으면 바로 나일강까지 던져 죽이라고 그랬는데 아론 날 때는 아마 안 그랬던 모양이에요. 모세 날 때 막 이런 왕의 명령이 떨어진 것 같죠. 자, 좌간 상상을 해보십시오. 애를 낳았는데 그걸 강에다 집어던지라니 기가 막힐 노릇이죠. 저 히브리서 십일 장 가면 거기도 나와요. 모세의 부모가 아이를 낳는데 너무 아름답다. 거기는 아름답다고 나와요. 여기 뭐라고 하냐면 잘생겼다고 나와요. 그래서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래서 갈대 상자에 이렇게 몰래 띄웠다고 그랬어요. 여기 잘생겼다, 아름답다. 그럼 못생기면 버립니까? 그렇지 않지요. 그러니까 여기 잘생겼다, 아름답단 말은 에, 범상치 않다. 얘는 뭔가 있다. 에, 그런 거 있잖아요. 왜 그 애 낳기 전에 꿈꾸는 걸 뭐라 그러죠? 아, 태몽. 태몽 꿀 때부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딱 들어맞지는 않지만 많이 들어맞아요. 그죠? 아, 특이해요. 쟤는 뭐가, 뭐가 될 것 같아.
그래서 부모가 쭉 커보면 나중에 맞아, 너는 내가 태몽 꿀 때부터 알아봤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영적인 거죠. 이건 영적인 거로. 잘생겼다 아름답단 말은 뭐 잘생겼으니까 아이고 너무 잘생겼다 이걸 애를 어떻게 버려, 그 못생겨서 버리, 그건 아니란 말이죠. 범상치 않다. 하나님 뭔가 특별한 뜻이 있는 애다는 뭔가 같은 사인과 뭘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애는 던져 죽일 수가 없다. 아, 물론 뭐 다 같은 부모의 마음이지만. 그래서 석 달 동안을 숨겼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그래도 아, 우는 거 어떻게 꽉 틀어막았는지, 이거 어떻게 숨겼어요? 애 우는 거를. 때릴 수도 없고. 옛날에 그 육이오 때 피난 갈 때 애가 우니까 들키잖아요. 괴뢰군한테. 그걸 막 입을 틀어막다가 어, 입을 틀어막다가 애가 질식해서 죽은 경우도 들어봤거든요. 그렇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애 우는 거를 그걸 어떻게 그래도 잘 숨겼는데 석 달 더 되면 이제 소리도 더 커지잖아요. 애 소리도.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이제 지혜를 썼지요. 이렇게 갈대 상자를 막 갈대로 상, 갈대를 엮어 상자를 만들어 가지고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이라는 건 우리 아스팔트 있죠. 중동 지방에는 석유가 나니까 석유 정제하고 맨 끝부분에 남는 게 까만 콜타르라는 거 있거든요. 그 콜타르를 갖다가 아스팔트 만들 때 쓰잖아요. 그 까만 그런 거는 그걸 착착 발랐죠. 송진하고 섞어서. 아마 그게 기술인 모양이죠. 나무진이라는 것은. 여러분 송진 알죠? 송진하고 콜타르를 섞어가지고 착 발라서 물이 안 새게 해가지고 뚜껑 담아서 그냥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네가 운명에 내 맡긴다고 강가에 띄워서 강물에 크 내려가는데 띄우지 않고 갈대들이 많이 있는데 아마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살살 나가게 해다가 이제 바로 공주에게 이제 발견이 되게 하죠. 여기 갈대 상자 <clears throat> 히브리 말로 테바라고 하는데 딱 두 번 나와요. 이 단어가 어디 나오냐면은 앞에 창세기에서 노아의 방주 있죠. 그 노아의 방주를 테바라고 그래요. 테바라는 뜻은 상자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법궤도 테바라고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자예요. 그건 우리가 노아의 방주 할 때 배라고 하면은 배 모양이 이렇게 되는데 아니죠. 사실은 직사각형의 상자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뭐 항해를 목적으로 하거나 무슨 배의 의미를 가진 건 아니죠. 그냥 상자에다가 사람 담아서 이렇게 띄웠듯이 노아의 방주 때도 그냥 상자에다가 사람 여덟 식구 담아서 그 띄운 거죠. 어디 뭐 가는 목적이나 뭐 그런 건 아니잖아.
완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그래서 노아의 방주와 이 갈대 상자를 같이 비교를 해서 이건 구원선이다, 구원이다. 모세의 뜻이 건져내다, 구원이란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노아의 방주 때 구원받았듯이 지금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는다는 한 상징으로 이 갈대 상자, 구원선, 구원의 상자라 이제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죠. 자, 그래서 딱 발견을 해보니까 대번에 알아봤는 모양이죠. 히브리 아이다. 아마 뭘 보자기를 씌웠던지 옷 입은 걸 보고 이건 히브리 애네 알고 그럼 어떡하나 하는데 바로 미리암이 어떻게 했는지 모르. 미리암이 아마 동생 떠내려가는 거 막 쫓아내려다가 보았던 모양이죠. 그리고 공주가 가서 상자를 열어보니까 애가 울고 있는데 히브리 아이 얼른 다가가서 혹시 이 아이를 키울 유모가 필요합니까? 그러고 묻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알았을까? 미리암이 뭔가 좀 이 바로 공주하고 평소에 조금 이 친분이 있었는지. 그러니까 오늘 이야기에서 보면 야, 우연도 어떻게 이런 우연이냐. 그렇죠. 하나님의 역사는 놀라운 거죠. 하나님이 탁탁 예비하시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마침 누나가 그걸 보게 하고 누나가 가서 공주에게 유모 필요하십니까? 필요하죠. 이 공주는 아직 처녀인데 자기가 어떻게 애를 먹여. 그, 그, 그 필요하지. 근데 히브리 유모가 하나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누굴 불러왔죠? 자기 엄마를 불러. 이야, 그래서 맡기잖아요. 걔 클 때까지. 보통 세 살까지 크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라. 떠내버렸는데 아, 이 세상에 아들이 돌아왔어. 자기 품으로 돌아왔어. 내 젖을 먹어. 최소한 삼 년을. 이 하나님 역사죠. 가장 중요한 그 삼 년이나 오 년 그 젖 먹는 순간 저기 어머니의 젖을 먹. 그럼 엄마가 얘를 위해서 어떻게 키웠었겠어? 눈물겨운 기도를 했겠죠. 그죠? 언젠가는 돌려보내야 되는데 네 이름은 모세라고 어떻게 신기하게 구원이라고 이름을 졌는데, 그래, 너는 우리 고난받는 이스라엘 백성이 큰 구원자, 뭔가 할 일이 있을까? 지금은 아직은 모르지만 할 일이 있을까? 그러니까 젖 먹이면서 늘 기도했을 거예요. 여러분 애 키워봤잖아요. 젖을 먹이면서 애를 기도할 때, 태아에 있을 때 손을 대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젖을 먹으면서 계속 아이를 위해 기도하는 이것이 보통 얘기가 아니거든요. 너는 히브리인이야. 너는 하나님 백성이야. 너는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돼. 우리도 바로의 그 명령을 듣지 않고 너를 하나님께 맡겼는데 세상에 네가 어떻게 내 품으로 돌아왔는가.
기적, 이건 하나님 역사야. 이 아이에게 분명한 무슨 뜻이 있을 거야. 아까 말하는 잘생겼다, 아름답단 말은 외형적인 문제가, 물론 인물도 잘생겼을지 모르지만은, 아, 이건 하나님의 분명히 뜻이 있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 좋은 역사를 이루기 위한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참, 참 눈물로, 기쁨과 눈물로 아이를 키웠을 거, 그렇죠? 짐작을 해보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거기다가 싹까지 준대잖아요. 보세요. 구 절에 내가 그 삯을 주리. 공짜로 다, 아니, 애 키우려면 돈이 들잖아요. 바로 공주가 적게 줬을 것 같아요? 많이 줬겠지. 뭐 다 제공했겠지. 지금으로 뭐 기저귀, 요람, 뭐, 어? 유모차, 지금으로 말하면 최고급으로 제공했겠지. 자기 아들 삼을 거니까. 근데 이렇게 돈 한 푼 안 들이고 최고급으로. 그냥 고급이 아니야. 왕자 키우듯이. 그렇죠. 왕궁에서 키우듯이 키운 거예요. 집은 비록 자기 집 조그만 집이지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역사예요. 아, 날 때부터 엄마 좀 먹게 하고, 뭐 옷이고 기저귀고 모든 우유고 뭐, 뭐, 뭐 여러 뭐 음식이고 뭐 최고로 왕궁에서 내린 다 갖다가 먹였을 거라 이거예요. 이렇게 해서 사십 년을 왕궁에서 그렇게 궁정왕자로 살죠. 물론 나중에도 광야에도 사십 년 있지만, 저건 모세가 그렇게 해서 에, 컸다. 그래서 그 이름을 모세라 했다. 그 뜻은 물에서 건져냈다. 건져냈단 말은 결국 구원이다. 앞으로 여러 역사가, 출애굽이라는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나는 초기의 상태를 모세라는 이름에 이렇게 집중을 해서 시작을 하는데, 건져낸다. 하나님이 사백삼십 년 동안 고통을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을 내버려 두지 않고 모세를 통해서 이제 큰 구원을 이루고, 그 모세는 바로 앞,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신명기에 보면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운다. 그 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표상하는 모세 구원, 예수 구원, 똑같은 구원이라는 뜻이죠. 그 역사를 지금 펼쳐보고 있습니다. 참 우연 같은데 하나님은 참 기가 막히게 이렇게 참 역사를 이루어가는구나. 오늘 여러분의 삶도 그렇게 되길 축원합니다. 예비하신다. 여호와 뭐죠? 예레. 여호와 이레. 아브라함 때는 다 예비하셔. 착착착 가장 좋은 상태로 예비하셔서 간다.
우리 자녀들도 그렇게 키워야 되겠고, 그렇죠? 오늘 그 요게벳이 모세를 키우듯이, 그래서 그 형과 아버지와 미리암까지 동원해서 그 모세를 키워나가는 이걸 보면서 우리에게도 자녀들을 또 그렇게 키우고, 오늘 하루 앞으로 우리 인생이 이렇게 하나님이 조목조목 그렇게 예비하셔서 정말 우연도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이런 계획, 하나님의 뜻, 예정 철저하게 우리를 관리하고 그 스케줄에 맞춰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이런 도우심과 이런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clears throat> 하나님, 일천 번째가 오늘 구십구 일 차입니다. 내일은 백 일, 벌써 십분의 일을 바치고 있습니다. 참 이렇게 가듯이 우리의 발걸음도 꾸준히 한 발자국 두 발자국 가게 하옵시고 그런 발전과 성장이 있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읽으니까 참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철저하시고 온전히 계획을 아주 세밀하게 이끌어 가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모세뿐이겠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으로 믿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필그림 식구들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과 그 스케줄에 따라 세밀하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계획 따라 모든 것을 형통하게 열어주시옵소서. 모세가 받은 이런 축복과 놀라운 이런 기쁨을 우리 식구들에게 오늘 주셔서 놀랍다. 하나님이 어쩌면 이렇게 예비하시고 오늘 이렇게 해주셨을까? 집에 돌아와서 온 가족들이 간증을 하면서 하나님이 오늘 이렇게 역사했다고 간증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 이렇게 키워주시고 우리 청년들 앞길을 환히 열어주시고 희망을 주옵소서. 나라가 희망의 나라로 가게 하옵소서. 우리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무서운 줄 알고 살게 하옵소서. 왕을 무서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무서운 줄 알았다는 산파 이야기나 오늘 모세의 부모 이야기처럼 우리 국가의 지도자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무서운 줄 알고 살게 하여 주셔서 이 나라가 희망의 나라로 잘 가게 하소서. 구원선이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의 구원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